네.
제가 오늘 여기에 나온 이유는 경주 정보고 학생들과 축구를 벌이게 나왔습니다. 둘째 누이에게 선왕이신 무열왕의 옷고름을 깨매게 하시고 무열왕의 그 모습이 어여뻤던 당시 춘추공이셨던 무열왕이 그만 사랑에 빠져서 혼인하게 된가요.
아, 우리 경주시는 한 시간권 안에 A매치가 가능한 경기장이 세 곳이나 있으며 팬츠가 어우러져 또 다른 스포츠 문화를
내가 우리 경주를 위해 가지고 뭔들 못하겠노 싶은 게 당연하지만서도 내 들어보니까네 축구종합센터 유치의 뜻을 알게 할 것이며 주관하는 자는 경주 천년 고도의 기운을 느끼고 받아들여 축구종합센터가 경주로 유치되도록 시행하게 하라.
예.
바로.
라는 큰 뜻을 분명히 하고 우리 후손이 민족 스스로 살아갈 정당한 권리를 영원히 누리게 할 것이다.
없애버리고 억눌린 민족의 양심과 사라진 국가 정의를 다시 일으키려면 사람들이 저마다 인격을 발달시키고.
존경하고 사랑하는 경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오늘은 백 번째로 맞이하는 삼일절입니다. 특히 올해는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이 되는 뜻깊은 해이기도 합니다.
존경하는 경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독립유공자와 내외 귀빈 여러분, 김석기 국회의원입니다. 우선 제백 주년 삼일절을 맞아서 나라의 독립을 위해 온몸을 바치신 순국선열들, 그리고 애국지사와
우리나라 독립을 위해 헌신하신 선녀들의 숭고한 애국정신과 삼일 독립정신을 영원히 기리고 대한민국의 무궁한 발전을 염원하는 만세를 삼창하겠습니다. 주시 바랍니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너희들 총칼 앞에 두려움 따위는 없다. 들불처럼 번져나갈 우리 민족 독립선언에 너희들 두려움 따위는 없다.
못생쟁이라 막아야라! 몸통이나 끊어져도 그딴 소리로 할 수 있는지 두고 보자.
오직 자유로운 정신을 기다릴 것이며 결코 배타적인 감정으로 함부로 행동하지 말라! 만세! 대한독립 만세! 영길아! 영길아! 영길아!
우리 결의 이천만 마지막 한 명이 남아서라도 함께 외칩시다. 대한독립 대한독립 만세! 일본.